사백팔십이 번. 구간에서 정의된 함수가 그래프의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에프엑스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럼 그림을 그리자. 사실 이제 그림 문제가 사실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잘 보면 되니까. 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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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 점하고 이렇게 구간이 그려져. 그러면 여기가 일, 음, 일, 일, 여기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리고요. 여기가 됐죠? 이렇게 점으로 돼 있다. 자, 연속하지 않은 구간은 뭐뭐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속하지 않은 건 뭐뭐예요?
어,
연속하지 않은 구간은 얘, 연속하지 않는다. 얘도 연속하지 않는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극한값을 얘는 가져?
네.
극한값 얘는 가져?
아,
안 가져. 떨어져 있으면 안 가져.
아,
근데 자, 불연속이 되는 x의 값은 두 개다. 여기서 여기랑 여기. 구간 일 콤마 삼에서 최대값을 갖는다. 일 콤마 삼. 일 콤마 삼 폐구간에서 최대값을 가져요? 뭐랬어? limit 에프엑스의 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오일 때. 이게 오네요. 밑에가 오다. 오의 값은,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죠? 끊겨 있으니까 극한이 없다. 그래서 삼 번, 일 번, 삼 번 맞고요. 삼일 때의 값은 무엇이에요? 삼일 때 값. 극한값은. 자, 이, 여기가 이렇게 사고요. 이게 사고, 요게 삼이라고 써있어. 그럼 여기가 삼일 때의 극한값은 몇이라고 생각해요? 극한값. 극한값은요, 좌우로 가까이 가는 값이야. 가까이 가는 값이다. 그래서 사야, 사. 그죠? 극한값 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구간 일, 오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일에서부터 오 사이는 뭐죠? <clears throat> 최소값이 뭐야? 최소값이 뭐야? 최소값은 일 아닌가? 일? 최소값은 여기서의 극한값이니까 일을 갖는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극한값. 일, 삼에선 최대값을 갖는다. 자, 여기서 최대 최소를 생각할 땐요. 어, 구간 일, 삼에서 최대값을 가지려면요. 얘는 폐구간과 개구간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앞에 그 개념이 있을 텐데, 폐구간, 개구간 앞에서 봐봐. 구간, 구간 그림만 보면 돼.
잘 보세요. 요거는, 요거는 뭐지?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얘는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요 표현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표현이에요. 아, 이게 동그라미 이렇게 둥글게 했었잖아요. 일, 삼 이렇게 되면요. 얘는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포함한다는 거야. 그래서 일에서 삼까지의 구간 중에서 최대값이 있느냐라고 한다는 것은 최대값은 함수값을 포함하냐라는 뜻이야. 그럼 일, 일부터 삼까지 보시면요. 최대값이니까 꼭대기를 보셔야겠어요. 그러면 얘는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삼 마이너스로 갈 때 극한값은 어떻게 돼? 극한값. 여기서 극한값은 몇이야? 이렇게 올라갈 때 사다. 어? 에프엑스의 극한값은 사야. 근데 함수값 삼일 때는 언제지? 그보다 낮은 값이죠? 낮은 값이다. 삼이야. 삼이라고 해봐요. 난 아무튼 얘 둘은 서로 값이 달라. 여기가 구멍이 뚫려 있고 여기 이 실제 함수값은 다르잖아요. 그래서 극한값과 함수값이 다르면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오 번을 보자. 오 번. 오 번에서는요. 최소값을 갖는다고 했죠? 그럼 최소값은 일에서부터 오 사이야. 일에서부터 오 사이 이 구간에서 최소값을 가지려면 일, 오 이렇게 됐으니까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다. 이런 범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최소값은 여기와 여기 중에 하나인데 여기는 극한값이 없으니까 이미 최소값이 없어. 근데 여기는 극한값이 존재하고 일로서 존재하죠. 그래서 limit x는 일로 갈 때 극한값 에프엑스는 일이다. 그리고 함수값 f가 일일 때도 일이다. 그래서 둘이 서로 같아요. 그래서 최소값이 존재한다. 응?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을 때 어, 최소, 최대 이런 것이 존재한다고 할 수 있어요.